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슈퍼마리오 파티를 준비해봤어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안녕 요시, 반가워. 오늘은 요시 매우 강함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시가 매우 강한 친구들이랑 잘할 수 있을지. 즐거운 파티 되시길. 와, 요시 출발! 어, 오늘은 친구들 비트 콘서트를 한번 해볼게요. 우와! 커다란 공연장에 지금 어, 핑크 키노피오, 키노피코가 있는데 어, 슬슬 시작할 시간이에요. 우와, 점점점 공연이 시작돼서 웅장하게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와, 요시다! 헤이요! 와루이지! 루이지! 와, 네 명의 친구들이 나왔어요. 박자에 맞춰서 손을 흔들면 된대요. 이렇게, 이렇게, 와! 와, 힘찬 응원에 맞춰서 손을 흔들었고, 이렇게, 와, 스타트! 어, 찌르자. 과일 펜싱이래요, 친구들. 이렇게. 와, 이렇게. 어, 좀 더 빨라야 되나 봐요. 지금. 확, 와. 이렇게, 이렇게. 와, 정확하게. 지금, 와. 와, 너무 빨랐다. 다시. <laughs> 하나, 하나. 와, 아, 느렸다, 느렸다. 다시. 와, 친구들도 모두 정확하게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와. 어, 벌써 끝났나 봐요. 다음 게임 뭘까요? 모여서 퍼레이드. 이번엔 걷는 거래요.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와, 이렇게. 와, 요시 씩씩하게 잘 걷는다. 어, 어, 스톱. 다시 옆으로. 이렇게. 와. 박자에 맞춰서 멋지게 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어, 또 스톱. 다시 뒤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또 멈추고. 다시 이번에 왼쪽으로. 이렇게. 와, 요시 멋지게 잘 걷고 다른 친구들도 되게 잘 걷는데요. 아이고, 요시가 자꾸 박자를 못 맞추고 있는데 괜찮아, 요시. 다시 앞으로. 이렇게. 와, 다들 멋지게 잘 걷고 있어요. 아, 아이고, 요시 실수를 했네. 괜찮아, 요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와, 안녕. 멋지게 행진을 하고 인사를 하네요. 어, 이번 게임은 뭘까요? 반짝반짝 창문 닦기 이렇게 흔들어서 닦는 것 같은데요. 뽀득뽀득 닦아내야 된대요. 이렇게, 와, 이렇게 잘 닦인다. 이렇게, 이렇게, 우와, 빠르다. 와, 박자에 맞춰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와. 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깨끗하게 잘 닦이고 있는데요. 이걸 박자에 잘 맞춰서 하면, 아, 이렇게 박자를 못 맞추면 이렇게, 와, 착착, 하나, 둘, 오, 다시. 와, 많다. 와, 열심히 닦기. 와, 깨끗하게 창문을 닦았어요. 와, 친구들 모두 성공. 어, 벌써 게임이 끝났나 봐요. 결과 발표하는 것 같은데요. 과연, 어, 불이 꺼지고 베스트 퍼포머를 발표할 시간이래요. 와, 멋지다. 관객들이 야광봉으로 지금 발표하는, 어, 누구지, 누구지? 요시랑 와리오가, 와루이지가, 우와, 멋지게 성공했다고 춤을 추고 있는데요.
Congratulations.
와, 요시 성공. 어, 다시 한번 또 시작을 하고 있는데, 어, 초반에서 친구들이 나왔고, 멋지게도 춤을 춘 다음, 시작. 어, 이번엔 리듬 따라 배팅. 이렇게 치는 건가 봐요. 이렇게 준비하고, 이렇게 슉 휘두르기. 이렇게, 우와. 와, 멋지다. 어, 근데 좀 빠르다고 하니까 박수 다시 잘 맞춰볼게요. 지금, 어, 지금 빠르대요. 빨간 공, 오, 엄청 빠르다. 빨간 공은 굉장히 빠른데요? 우와, 정확하게. 이렇게, 우와, 정확하다. 우와, 지금도. 오, 이렇게, 우와, 멋지게 성공. 어, 다음 게임은 포즈 히어로, 포즈를 잡아야 된대요. 이렇게 멋지게 손을 들면서 포즈를 잡는 건가 봐요. 앞에 피치가 하는 대로, 어? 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피치 따라서 바닥에 불이 켜져 있을 때 따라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요시 잘한다. 이렇게 요시도 이렇게, 오, 이렇게. 우와, 두 번 더 연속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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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와, 요시 잘한다. 요시 퍼펙트 점수를 받았대요. 우와, 요시 엄청 잘했나 본데요. 어, 이번엔 그린 패널 들어 올리기. 이렇게 들어서 패널을 맞춰갖고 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우와, 멋지게 들어 올렸더니 피치가 나왔고요. 이렇게 쿠파가 나오고, 어, 느렸다. 어. 부쿠부쿠까지 나오고, 이번엔 어떤 그림일까요? 지금 루이지가 나왔고, 한 번 더, 우와, 요시다. 이렇게 마리오가 나오고, 우와, 점점 점 난이도가 어려워지는데요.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아, 좀 빨랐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이렇게 마리오랑 루이지가 나왔어요. 스피드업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요? 어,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요. 우와, 진짜 빠르다. 이렇게, 오, 좀 더. 이렇게, 우와, 정확하게 앞에 있는 전광판을 맞췄고, 오, 되게 빠르다. 우와, 우와. 이렇게, 우와, 다행히 맞췄고, 이렇게, 우와. 이렇게, 우와, 성공. 어, 다음 게임도 좀 더 빨라, 어, 더 빨라졌대요, 포즈 히어로가. 이렇게, 빨라도 괜찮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요시. 이렇게. 우와. 우와, 정말 빠르다. 어. 이렇게, 우와. 정말 집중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다음 게임은, 어, 이번엔 패널 들어올리기. 이번엔 더 빨라졌을 테니까 더 집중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올리기. 이렇게. 어, 느리다고 하니까 더 집중해서. 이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와, 그림이 엄청 빨리 지나가는데요?
<gasps> 우와, 아, 좀 느렸지만 이렇게, 우와. 와, 마지막을 마리오랑 루이지 그림으로 멋지게 장식을 했어요. 순식간에 게임이 끝났는데 또 다시 결과를 발표할 시간이래요. 과연 이번엔 베스트 퍼포머 발표를 해야 되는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와, 멋지게 양, 야광봉으로 응원을 해주고 있는데 과연 결과는? 와, 요시, 요시가 성공했어요, 친구들. 와, 멋지게 요시가 춤으로 보답을 하고 있는데요.
Congratulations!
성공! 친구들, 오늘은 슈퍼마리오 파티에서 비츠 콘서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신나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